씨제이유 테드.
안녕하세요. 어, 미디어 컨텐츠 학부의 안종묵 교수입니다. 어, 보수와 진보, 미디어 영향이라는 어, 주제를 놓고 어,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사회 곳곳에 그런 그 갈등들이 일어나죠. 근데 그 갈등들을 들여다보면 바로 보수와 진보의 갈등입니다. 어, 이 보수와 진보라는 것은 다분히 정치적인 현상인 것이죠. 정치적인 용어입니다. 그래서 어, 정치적으로 갈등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러한 보수 진보, 보수 세력, 진보 세력은 어, 미디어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미디어의 영향력에 의해서 이러한 세력들이 만들어진다는 측면을 우리가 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어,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이러한 보수와 진보, 미디어 영향을 함께 어, 생각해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보수와 진보, 음, 영어는 right and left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요. 보수, 보수를 뭐 우파, 진보를 좌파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보수와 진보가 뭡니까? 또 여러분들은 보수입니까? 진보입니까? 어, 보수, 우파는 뭡니까? 체제 유지, 안정을 추구하는 어, 세력이죠. 진보, 좌파는 뭡니까? 어, 변화와 개혁, 더 나아가서 혁명까지를 추구하는 어, 세력이 바로 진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어, 근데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은 진보냐 보수냐 이렇게 물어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 음, 일반적으로, 이건 뭐 일반적인 건데요. 어, 나이가 젊으면 진보적인 성향을 갖고 있죠. 그리고 나이를 먹으면 여러분들 부모님 세대, 여러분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는 어, 보수적인 어, 색깔, 정치적 색깔을 어, 갖고 있다고 볼, 어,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죠. 진보라는 것이 어, 변화와 개혁. 여러분들 젊은 어, 우리 청년들 입장에서 볼 때 어떻습니까? 우리 사회는 많이 어, 변화가, 변화가 돼야 될 부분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그렇게 눈이 보일, 보인다면 여러분들은 뭐예요? 바로 진보적인 어, 정치적 색깔을 갖고 있다라고 어, 말할 수가 있겠네요. 음, 자, 이 그림은요, 진보와 보수의 유래를 설명하기 위해서 어, 제시된 그림인데, 어, 천칠백팔십구 년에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납니다. 어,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났는데, 어, 대혁명이 일어나서, 일어나면서 절대 왕정이 이제 무너지지 않습니까? 루이 십육 세가 이제 어, 처형되면서 절대 왕정이 무너지면서 프랑스가 이제 새로운 정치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어, 국민의회라는 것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오늘날 말하면 국회와 같은 것이죠. 어, 여기 보시면 중간에 그 의장이, 어, 오늘 국회의장이죠. 의장이 앉아있고, 오른쪽에는 왕당파, 그리고 왼쪽에는 시민계급이 어, 자리를 차지해서 이제 어, 나라를 어, 운영하려는 그런 그 어, 국민의회가 이제 어, 열리게 되는데, 어, 어떻습니까? 왕당, 오른쪽에 있는 왕당파는 지금까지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정치적인 경제적인 기득권을 유지하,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혁명 이후에도 어떤 체제 유지 안정을 추구했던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왼쪽에 어, 시민계급은 어떻습니까? 새로운 변화와 개혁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본인들의 기득권, 본인이 그동, 그동안에 누리지 못했던 새로운 기득권을 찾고자 하는 그런 어, 시민계급들이 어, 왼쪽에 앉았다고 앉아 있었는데, 그 이후에 바로 어, 우파와 좌파, 보수와 우파라는 어, 개념이 어, 등장했다고 그러는데, 이만큼 보수와 진보, 우파와 좌파라는 것은 다분히 정치적인 어, 상황 속에서 정치적인 어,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미디어 영향을 어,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음, 미디어. 미디어라는 것은 영어로 미디어죠. 미디어인데 이것을 어, 번역하면 매개체, 어, 중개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어, 우리 인간들은요, 인간들은 어, 커뮤니케이션, 인간과 인간이 어, 두 사람이 있으면 커뮤니케이션을 하지 않습니까? 하죠. 근데 이 인간 커뮤니케이션이 가지고 있는 아주 어, 그런 그 아주 그 단점이 있어요. 그 단점이라는 것은 그것은 바로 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친구들이 어, 만나서 얘기를 하는 것이 인간 커뮤니케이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헤어지고 나서 여러분들이 뭐 그, 어, 같은 공간에 없으면 또 같은 시간에 없으면 커뮤니케이션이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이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인간과 인간을 연결해 주고자 하는 어, 인간들의 그런 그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낸 것이 미디어인데, 바로 인간들은 그 시기별로 가장 <coughs> 발달된 커뮤니케이션 테크놀로지를 가져다가 어, 미디어를 만듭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을 어, 지금 지금 어, 제사 차 산업혁명 시기라고 그러잖아요. 지금 가장 핫한 미디어가 뭡니까? 바로 인터넷 미디어죠. 에스엔에스, 여러분 카톡이라든가 페이스북 어떻습니까? 전부 미디어죠. 인간과 인간을 연결해주는 미디어죠. 가장 핫한 미디어인데 바로 이것이 뭡니까? 가장 커뮤니케이션 테크놀로지, 가장 발달된 커뮤니케이션 테크놀로지를 가져다가 뭐예요? 미디어를 만들고 인간과 인간의 연결시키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인간과 인간을 연결해주고 인간 간에 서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미디어가 바로 어, 현재 인터넷 미디어 에스엔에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어, 전통적인 신문과 방송도 마찬가지예요. 신문과 방송도 종이신문, 그 다음에 어, 전파 미디어도 어떻습니까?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는 어, 가장 뭐요? 핫한 커뮤니케이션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뭐예요? 바로 인간과 인간을 연결해줬던 그러한 미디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미디어가, 미디어가 뭐예요? 우리들 삶에 뭐예요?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주제가 뭡니까? 바로 진보와 보수죠. 바로 진보와 보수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절대적인 영향력을 발휘해 주는 것이 바로 미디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미국 정치학자인 월터 리프만은 Public Opinion이라는 책에서 음, 벌써 막 한 백 년 전이네요. 천구백이십이 년에 Public Opinion이라는 어, 책을 냈어요. 근데 그 책에 중요한 키워드가 들어가는데 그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Pictures in our head. Head. 우리의 머릿속에 head, 머릿속에 pictures, 그림들이 있대요. 리프만 교수는 우리 머릿속에 그림들이 있는데 그 그림은 이 Public Opinion 이 책에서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미디어가 우리 머릿속에 그림들을 그려주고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 당시에 가장 핫한 미디어는 종이신문이었거든요. 이 종이신문이 뭐예요? 우리들의 머릿속에 그림들을 그려준다는 거예요. 어, 우리가 우리 삶을 살면서 직접적으로 경험한 것도 있지만 간접적으로 경험한 것들이 많, 간접적으로 경험한 것들의 대부분은 뭐예요? 미디어가 그렇게 우리의 경험을 대신해 주는 거죠. 우리가 제주도라든가 미국을 가지 않더라도 우리 머릿속에는 뭐예요? 제주도와 미국에 대한 그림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이슬람에 대해서 모르지만 이슬람에 대한 어떤 그림들을 우리는 갖고 있죠. 누가 그려줍니까? 바로 미디어가 그러한 그림을 그려주는 거죠. 좌파와 우파에 대한 그림도 뭐예요? 미디어가 그렇게 우리 머릿속에 그려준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천구백칠십이 년에 음, 이 맥콘과 쇼라는 두 교수는 Agenda Setting Theory, 의제 설정 이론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이론을 어, 리프만 교수의 이 아이디어를 발전시켜서 이 의제 설정 이론을 만들었어요. 이 이론에 의하면 미디어 agenda는 public agenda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미디어 아젠다. 미디어. 어, 미디어는 특정한 아젠다, 아젠다가 의제죠. 특정 의제를 선택, 반복, 강조함으로써 미디어 아젠다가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수용자 아젠다가 된다는 거죠. 어, 우리는 간혹 가다가 음, 그 어떤 그 어, 경찰관이 음주운전에 대한 기사가 있다고 봅시다. 뭐 이러면 있을 어, 이러면 안 되겠죠. 음, 그런데 경찰관이 음주운전을 한 것을 미디어가요 선택, 했어요. 반복, 그것을 매일매일 계속 내보냅니다. 강조, 강조라는 건 뭐죠? 헤드라인으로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가장 잘 볼 수 있도록 하는 곳에 놓는 거죠. 선택, 반복, 강조. 하면 미디어 아젠다. 경찰관의 음주운전이라는 것이 미디어 아젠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경찰관의 음주운전을 직접 경험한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렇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뭐예요? 경찰관의 음주운전에 대한 뭐예요? Public agenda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아젠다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경찰관의 음주운전. 그래서 음, 경찰관만 쳐다봐도 아, 음주, 음주 경찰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우리의 마음속에 뭐예요? 어떤 확고한 수용자의 의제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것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agenda setting theory, 의제 설정 이론인데요. 바로 미디어 영향력이 우리들에게, 우리 삶에 얼마나 강력하게 미칠 수 있음을 설명하는 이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 그 다음에 한국의 보수, 진보와 미디어 영향이라고 되어 있죠. 자, 한국의 보수와 진보 유래를 볼까요? 어, 정통 성리학은 우의정 척사 사상으로 발전하고 의병 운동으로 발전하고 항일 무장운동으로 발전하는 이러한 진보의 기원의 하나의 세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실학, 북학파, 개화사상으로 그리고 개혁계몽운동으로 실력 양성운동으로 변하는 보수 세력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이 양대 진영을 생각하면요. 어, 이 정통 성리학은 유학이죠. 유학. 유학. 어, 실학, 시, 정통 성리학과 상대적으로 어, 조선시대 때 어, 진보적인 세력이었던 어, 그런 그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기서는 어, 그 진보 보수를 일단 어, 나누지 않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 그 실사구시파가 있었죠. 북학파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한 정통 성리학이 우의정 척사사상과 실학은 개화사상으로 발전하는데 요 시기가 바로 한말입니다. 한말. 나라가 이제 빼앗겼던 요 시기에, 요 시기에 어, 지식인들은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우의정 척사상과 개화사상을 전개합니다. 우의정 척사사상은 대원군의, 흥선대원군의 쇄국정책의 사상적인 어, 정치사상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 개화사상은 빨리 우리나라가 근대 개화해야겠다는 사상. 이 두 사상 대립을 합니다. 한, 그, 한말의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 그리고 위정척 사상은 의병운동으로 전개하고, 그리고 개화사상은 애국계몽운동으로 변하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십 년 나라가 빼앗긴 후에는 항일 무장운동을 국외에서 전개하고, 어, 이 애국계몽운동 라인에서는 어, 국내에서 점진적으로 우리가 실력을 양성해서 독립국가를 만들어내겠다는 그러한 온건한 그런 민족운동으로 전개합니다. 이 두 양진영은요, 어, 절대 타협하지 않아요. 두 양진영은 나라를 구해야겠다는 그런 민족운동, 나라를 구했다는 그런 민족운동인 건 분명했지만 양쪽의 그런 그 운동들은 타협하지 못하고 항상 갈등 관계에 있습니다. 어, 자, 그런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말의 신문 발간의 주체 세력은 보수라고 되어 있죠. 한말에는 바로 이러한 개화사상, 애국계몽운동 이 라인에서만 신문을 발간합니다. 한성신보, 독립신문, 황성신문 이러한 어, 신문들을 발간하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이런 신문들은 어떻습니까? 의병운동에 대해서는 자연스럽게 어떻습니까? 비난하는 논설을 이런 신문들은 게재하게 됩니다. 뭐 도적의 무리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연스럽게 어, 상대 그런 민족운동에 대해서는 반감을 갖는 것이 어, 어떤 자연스럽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갈등 관계 속에서는요. 그리고 일제하에서는 어, 일제하에서는 일본이 조선일보 천구백이십 년 삼월 오일, 동아일보 천구백이십 년 사월 일에 각각 신문 발간을 허가해 줍니다. 어, 이런 신문도 이런 그 실력 양성운동 라인에서 발간됐는데요. 일제가 조선일보와 동아일보가 동아일보를 민족운동, 독립운동을 하라고 신문 발간을 해주지는 않았겠죠. 그러니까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도 어쩔 수 없는 그런 한계 속에서 어, 언론 활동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말과 일제하를 보면 어떻습니까? 바로 보수 라인에서 어, 신문을 발간했다. 그리고 보수 이데올로기를, 보수 이데올로기를 그러한 그, 어, 한말과 일자의 우리, 어, 독자들에게, 우리 수용자에게 전달했다.
그래서 그것은 뭘, 여기서 뭘 말하냐면 바로 이것이 뭡니까? 이러한 아젠다, 아젠다, 미디어 아젠다가 우리 그 당시 사람들의 public agenda가 되었다라는 것을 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쪽에 어, 치우친 어, 진보적인 입장이 아닌 보수적인 입장을 갖고 있는 아젠다가 어, public agenda, 이 어, 수용자의 아젠다가 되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방공간과 미군정 사십오 년에 어, 해방이 되면서 해방공간 삼 년 동안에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를 미군정에서 복간시키고요. 해방일보 사십오 년에 발간되는데 이 해방일보는 조선공산당 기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 진보 진영에서 발행했던 신문인데요. 이 미군정에서는 이 신문을 어, 당연히 그들의 정책과 맞지 않기 때문에 폐간시키고 그, 어, 그 신문을 바탕으로, 그 시설을 바탕으로 우파 신문이었던 경향신문이 사십육 년에 창간됩니다. 이렇게 미군정 시기 삼 년 동안에는 바로 보수 미디어가 지배적이고 보수 이데올로기만이 어, 독자들에게, 시민들에게 전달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승만과 박정희 정부 시기로 넘어오면요. 물론 이 시기 중간에 이제 한국전쟁이 일어나지만 어, 이 반공 이데올로기가 철저하게 이승만과 박정희 정부 시기에 어, 지배적 이데올로기가 되면서 보수 우파 중앙일보, 뭐 삼성을 기반한 중앙일보죠. 창간되고요. 그리고 민족일보가 여기서 그 특이한 신문이 어, 육십일 년에 나오게 되는데 이것은요, 어, 조용수라는 어, 사장이 발행한 신문인데 상당히 진보적인 신문입니다. 근데 이 신문은 삼 개월만 발행되고요. 그리고 이 사장이었던 조용수는 사형을 당합니다. 그 제목은 뭐냐면 바로 북한과의 연계, 그리고 그 논조가 어, 체제 부정적인 논조였기 때문에 진보적인 논조였죠. 어, 이 신문이 어, 그 북한과 연계되어 있다는 제목으로 이 신문이 폐간되고 어, 사장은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 바로 철저하게 보수 이데올로기 미디어만 존재하는 어, 사회가 바로 이승만과 박정희 어, 정부 하에서의 언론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좀 특이한 신문이 이제, 어, 천구백팔십팔 년에 나오는데요. 그것은 바로 한겨레 신문입니다. 이 한겨레 신문은, 어, 천구백팔십칠 년에 육십항쟁이라고 해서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는데, 민주화 운동에 의해서 사회 곳곳에서 어떠한 그런 그, 어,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그 변화의 일환으로 또 언론 환경, 미디어에서도 이런 진보 신문이 나옵니다. 이 진보 신문인 조선일보와 동아일보의 해직 기자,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해직된 기자들을 중심으로 발간된 신문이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진보적인 신문을, 어, 이었는데, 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지금도 계속 발행되고 있죠. 그렇지만, 어, 이 신문의 뭐 그 발행 부수가, 어, 많지는 않지만 우리 한국 사회에서 그런 진보 이데올로기, 진보 세력을 만드는 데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그 채널 A, 티비조선, 제이티비씨, 엠비엔 어떻습니까? 종편이죠. 이천십 년부터 종합편성 채널이라는 이런 그 채널이 나왔는데, 이, 어, 종편 채널은 알다시피 동아, 조선일보, 어, 중앙일보, 매일경제라는 보수 미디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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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케이블 종편 채널을, 어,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미디어들이 뭐예요? 자연스럽게 보수 이데올로기를, 어, 전파하는데, 보수적인 아젠다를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유튜브, 유튜브처럼 또 미디어 영향력이 큰, 어, 그러한 그 매체가 요즘, 어, 없겠죠. 이 유튜브도, 어, 그 많은 그런 그 뷰어를 갖고 있는 그 유튜브 보면 정치적인 컨텐츠를 전달하는, 다시 말하면 보수나 혹은 진보적인 컨텐츠를, 어, 음, 담아내고 있는 그런 유튜브가 뭐예요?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어떻습니까? 진보적인, 어, 유, 어, 내용을 담고 있는 유튜브보다는 그런 보수적인, 어, 내용을 담고 있는 유튜브가 많은 그러한 그, 어, 그 수용자, 이용자를 갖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 사회가, 한국 사회가, 음, 그 우리가 한말에, 한말에, 어, 한말에 그런 나왔던 미디어, 그리고 일자에서 나왔던 미디어, 그리고 미군정하에서 나왔던 미디어, 이승만과 박정희 정부 시대에 나왔던 미디어, 그리고 최근에 우리가 종편, 지금 보시는 종편 채널의 미디어, 그리고 유튜브 중에서 그런 정치적 색깔, 특히 보수적인 컨텐츠를 담아내고 있는 유튜브의 영향력을 생각할 때 어떻습니까? 보수적인 미디어 영향력이 어떻습니까? 크다고 볼 수 있죠. 바로 보수적인 미디어가 뭐예요? 보수적인 아젠다를 만들고 한국 사회의 보수적인 세력을 확대 재생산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이 바로 보수적인 미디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진보 미디어는 굉장히 열세고 소수에 불과하죠. 그리고 진보 미디어도 역시 진보적인 컨텐츠를 통해서 진보적인 아젠다를 통해서 어떻습니까? 진보적인 어, 퍼블릭 아젠다를 역시 만들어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보수와 진보, 우리 사회 곳곳에 존재하는 보수와 진보의 그런 갈등, 이 갈등을 보면서, 보면서 바로 미디어 영향, 어, 한국 사회가, 음, 미디어가, 어, 최초의 근대 미디어가 나왔던 한말 시기부터 지금까지 지배적이고 가장 영향력을 크게 확대했던 미디어는 보수 미디어다, 진보 미디어다. 바로 보수 미디어죠. 보수 미디어가 우리 사회에 음, 지금까지 지배적인 영향력을 행사해왔고, 그것을, 어, 그런 그 보수 미디어가 보수적인 아젠다를 만들고 바로 우리 퍼블릭 아젠다, 보수적인 아젠다를 통해서 보수, 보수 세력을, 우파 세력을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 한국 사회에서의 진보와 보수의 갈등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그 속에서 미디어의 영향, 미디어가 어떻게 보수 세력을 지금까지 한국 사회에 만들어 왔는지, 또한 진보 세력을 어떻게 만들어 왔는지 이런 것을 에, 보신다면 현재 우리 한국 사회에서의 보수와 진보의 갈등 현상을 좀 더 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어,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음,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